자, 오늘 판매할 제품은요, 바로 이 A2 침대. 아이, 침대가 완전 푹신푹신해가지고 침대에서 절대로 다칠 일이 없습니다. 침대는 과학이란 말 들어보셨죠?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뛰기만 해도 와우! 엄청 푹신푹신해가지고 이렇게 어유, 이렇게 엄청 높이까지도 점프할 수 있습니다. 아유, 자, 이런 대단한 엄청 푹신한 침대를 지금 바로 주문하시면 금조각 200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오, 신기하네. 이야, 오.
다녀왔습니다.
어?
아빠, 아빠!
아이, 왜 그러니?
아빠, 우리 침대 사면 안 돼요?
침대? 아이, 침대는 갑자기 왜? 아이, 침대 뭐 불편한 거 있어?
아, 아니요. 불편한 건 아닌데, 새로 침대 사면 막 침대에서 뛰어놀 수 있어서 좋아서요.
뭐 이 녀석아? 아이, 우리가 돈이 남아 도는 줄 아니?
아이, 그래도.
안 돼, 루태야, 안 돼.
침대 팔아요, 침대.
뭐야?
아주 푹신푹신한 침대가 왔어요. 침대 팔아요.
침대, 침대, 침대.
아이, 저 아저씨는 어떻게 알고 이거 매번 저렇게 골라 파는지 모르겠네. 아이, 뭐야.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 혹시 저 침대 안 필요하세요?
오, 네, 필요해요.
오, 그래 꼬마야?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 저희 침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쓰는 거 쓰면 돼요.
아빠.
안 돼, 이거 쓸데없이 돈 낭비할 곳 없다. 어?
아이, 저기 아버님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아이, 왜요?
아이, 아버님, 이 침대가 싸게 나왔거든요. 한번 가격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면 어떨까요?
아이, 그래도 안 돼요. 아이, 침대가 싸봤자 이거 침대지.
아,
얼마요, 이거? 어?
아, 그래요? 금조각 5밖에 안 하는데 뭐.
어이, 당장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5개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아빠, 그럼 침대 사주시는 거예요?
아, 이게 가격이 싸서 사주는 거다, 루태야. 아이, 근데 이거 혹시 뭐 안 좋은 거 아니겠죠? 아이, 가격이 너무 싸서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유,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누굽니까?
아,
자, 그럼 이거 침대 잘 쓰시고요.
예, 예.
문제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예.
아빠, 아빠, 침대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휴. 아이고, 루태 녀석 침대 사줬는데 왜 이렇게 조용해? 아이, 루태야, 새로 산 침대는 어떠니?
아빠, 완전 좋아요.
어, 오유, 오야, 이거, 아이, 맘에 들어?
네, 아빠 이거 봐봐요. 침대에서 이렇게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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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오, 이야.
자, 이렇게 막 돌면서 뛸 수 있어요. 재밌겠죠? 호잇.
아이, 루태야, 그래도 이거 그렇게 뛰어놀면 이거 다치니까 조심해서 놀아야지. 어? 아이, 그만 뛰어, 그만 뛰어.
아이, 왜요? 재밌잖아요. 괜찮아요. 아빠도 한번 해보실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완전 재밌어요.
아빠?
아니다. 아니다. 아이, 그 아빠는 괜찮아.
아이, 괜찮아요. 아빠 한번 해봐요.
아이, 그래? 아이, 그러면은 아빠도 이거, 아니다.
호잇, 호잇.
아니다. 아이, 아빠는 괜찮단다. 아이, 다치니까 조심히 놀아, 루테야.
네, 알겠어요. <laughs> 호잇, 호잇, 호잇.
루테이야!
어이? 아이, 루테야. 루테야, 밖에 콩콩이 왔나 보다.
에? 콩콩이요?
아이, 그래, 그래.
콩콩아 무슨 일이야?
나 심심해서 놀러 왔어. 같이 나갈래?
그래, 알았어. 아빠, 저 콩콩이랑 놀고 올게요.
아이, 그래, 그래. 다녀오거라.
네.
아이, 조심히 놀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네, 얼른 가자.
아이, 루테 갔나? 아이, 좋았어. 아이, 루테도 나갔는데 한번 뛰어나 볼까? 아이, 그래, 그래. 이거는 성능 테스트 하는 거야. 성능 테스트. 아, 이게 원래 있던 침대고 이거구만. 아, 한번 뛰어볼까? 오유! 오유! 오유, 이야! 와우, 이거 침대가 좋으니까 이거 점프가 잘 되네. 이야, 오우, 이야. 야, 이거 성능 죽이잖아. 어이, 그 아저씨 이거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는지 참. 와, 역시 과학의 힘이란. 어이, 잠깐만. 근데 이거 잘하면은 우리 집 앞마당에서 2층 방까지 이거 한 방에 점프해서 갈 수도 있겠는데? 한번 루테 오기 전에 얼른 해봐야겠다. 아, 루테 오기 전에 얼른 해봐야지. 자, 이 침대 잠깐 떼가지고 따라라. 루테 오기 전에. 루테 없나? 아, 이 녀석들 멀리 나가서 노는구만. 자, 좋았어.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이 침대를 설치하고. 좋았어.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아, 이거 루테 녀석 때문에 아까 이거 엄청 하고 싶었는데. 아이, 자, 한번 하나, 둘, 셋! 우와!